아휴, 이거 큰일이구나.
시장까지 전면 개방한 지 몇 년. 우리의 밥상 과연 안전할까요?
그러게요.
요즘 미국산 쇠고기, 뉴질랜드산 돼지고기, 중국산 김치가 우리의 밥상에 등장하고 있습니다.
우리가 먹는 것들이 거의 다 외국 거라니 큰 문제입니다, 문제.
아휴, 먹는 것은 안전해야 되는데.
이렇게 국경을 넘나드는 먹거리 이동거리는 평균 칠천 킬로미터에 달한다고 합니다.
어? 현동아, 어디 갔다 와?
응?
그건 뭐야?
이거 앞집 할아버지가 주시던데?
앞집 할아버지가?
앞서 보도해드린 소식과는 소식을
<laughs> 그래, 그래, 들어가.
전주시에서 농산물 이백여 점에 대해 삼백이십 개에 달하는 잔류농약 분석 안정성을 파악하고 확보된 농산물에 전주푸드 품질 인증을 부여해 소비자 신뢰도를 높이는 품질 인증제를 도입했다고 합니다.
엄마!
현동아, 이게 다 뭐야?
응? 앞집 할아버지가 주시던데?
응, 김씨네 전주푸드에 납품한다더니 그거네. 응, 음,
아, 네. 아우, 매일 텃밭에 계시더니.
그럼 바로 옆집에서 키운 거니까 안전한 거겠네요.
그러게 건강하고 안전한 거지.
엄마, 왜?
니네 형은 밥 잘 먹는지 모르겠다.
아유, 얘 인터넷으로도 주문 다 된다 하더라.
어머니, 어떻게 그렇게 잘하세요?
어. 어, 김씨 자기 자식 준다고 택배 보낸다길래 나도 우리 큰손자한테 보내려고 물어봤지.
아, 그러셨구나.
<laughs> 응.
안 그래도 애가 첫 직장이라 밥은 잘 챙겨 먹는지 걱정이었는데.
그래도 지역 생산이라서 안심도 되고 좋잖니. 음.
와, 맛있는 냄새 저절로 오게 되네. 어? <laughs>
현아야, 밥 먹어.
누나 아직도 다이어트 하니?
응, 나 안 먹을 거야.
한 숟가락이라도 먹어. 너 벌써 며칠째니?
너 빼야 돼.
그래, 먹지 마라, 먹지 마.
근데 이거 어디 거야?
이거 옆집 할아버지 건데?
그래?
우리 가족이 먹을 건데 아무거나 식탁에 올릴 수 있나요?
딸, 뭐 하는 거야?
어, 그냥.
그냥 먹어.
나 엄마가 먹으라 해서 먹는 거다.
<laughs> 많이 먹어.
맛있지?
많이 먹어.
네. 오늘의 시작!
엄마들이 깐깐하게 선택한
전주포도와 함께하세요.
육십오만 전주시민이
안전하고 믿을 수 있는
착한 가격의 농산물입니다. <laughs>
맛있게 드세요. <laughs>